Can't go back to the beginning. Can't control what tomorrow will bring. But I know here in the middle is a place where you promised to be. I'm not enough unless you come. Will you meet me here again? 'Cause all I want is all you are. Will you meet me here again? As I walk now through the valley, let your love rise above every fear. Like the sun shaping the shadow, in my weakness your glory appears. I'm not enough unless you come. Will you meet me here again? 'Cause all I want is all you are. Will you meet me here again? I'm not enough unless you come. Will you meet me here again? 'Cause all I want is all you are. Will you meet me here again?
Not for a minute was I forsaken. The Lord is in this place. The Lord is in this place. Come, Holy Spirit, dry bones awaken. The Lord is in this place. The Lord is in this place. Not for a minute was I forsaken. The Lord is in this place. Oh, the Lord is in this place. Come, Holy Spirit, dry bones awaken. The Lord is in this place. The Lord is in this place.
주 예수 그리스도의 존귀하신 이름으로 구월 이십칠일 아침 예배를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다 같이 기도함으로 드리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함께 하셔서 이 아침에 예배하게 하시고 특별히 주님의 말씀 앞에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 앞에 있습니다. 하나님 친히 말씀하사 우리가 주의 음성 듣게 하시고 음성 통해서 주님이 원하시는 바가 무엇인지를 깨달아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 시종 주님께 부탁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말씀 보겠습니다. 열왕기하 십사 장입니다. 일 절에서 십육 절에 있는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왕 여호아하스의 아들 요아스 제이 년에 유다의 왕 요아스의 아들 아마샤가 왕이 되니 그가 왕이 된 때의 나이 이십오 세라. 예루살렘에서 이십구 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여호앗단이요 예루살렘 사람이더라.
아마샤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으나 그의 조상 다윗과는 같지 아니하였으며 아버지 요아스가 행한 대로 다 행하였어도 오직 산당들을 제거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여전히 산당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였더라. 나라가 그의 손에 굳게 서매 그의 부왕을 죽인 신복들을 죽였으나 왕을 죽인 자의 자녀들은 죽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함이라. 곧 여호와께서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자녀로 말미암아 아버지를 죽이지 말 것이라, 말 것이요 아버지로 말미암아 자녀를 죽이지 말 것이라. 오직 사람마다 자기의 죄로 말미암아 죽을 것이니라 하셨더라. 아마샤가 소금 골짜기에서 에돔 사람 만 명을 죽이고 또 전쟁을 하여 셀라를 취하고 이름을 욕드엘이라 하였더니 오늘까지 그러하니라. 아마샤가 예후의 손자 여호아하스의 아들 이스라엘 왕 요아스에게 사자를 보내어 이르되 오라 우리가 서로 대면하자 한지라. 이스라엘의 왕 요아스가 유다의 왕 아마샤에게 사람을 보내 이르되 레바논 가시나무, 아, 가시나무가 레바논 백향목에 전갈을 보내어 이르기를 내 딸을 내 아들에게 주어 아내로 삼게 하라 하였더니 레바논 들짐승이 지나가다가 그 가시나무를 짓밟았느니라. 네가 에돔을 쳐서 파였으므로 마음이 교만하였으니 스스로 영광을 삼아 왕궁에나 네 집으로 돌아가라. 어찌하여 화를 자취하여 너와 유다가 함께 망하고자 하느냐 하나. 아마샤가 듣지 아니하므로 이스라엘 왕 요아스가 올라와서 그와 유다의 왕 아마샤가 유다의 벧세메스에서 대면하였더니 유다가 이스라엘 앞에서 패배하여 각기 장막으로 도망한지라. 이스라엘 왕 요아스가 벧세메스에서 아하스의 손자 요아스의 아들 유다 왕 아마샤를 사로잡고 예루살렘에 이르러 예루살렘 성벽 에브라임 문장에서부터 성 모퉁이 문까지 사백 규빗을 헐고 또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 곳간에 있는 금, 은과 모든 기명을 탈취하고 또 사람을 볼모로 잡아 갖고서 사마리아로 돌아갔더라. 요아스의 남은 사적과 그의 업적과 또 유다의 왕 아마샤와 싸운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요아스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이스라엘 왕들과 사마리아에 함께 장사되고 그의 아들 여로보암, 여로보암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네, 오늘은 열왕기하 십사 장 일 절에서 십육 절에 있는 말씀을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람의 마음 가운데 어, 또 한 가지 우리가 어, 조심해야 될 것이 있다면 우리들의 마음을 어, 마음이 거만해지고 자만해지는 것을 조심하는 것입니다. 어, 어저께도 잠깐 말씀을 드렸었지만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가고 특별히 그 마음을 내 마음 가운데 적용시키는 것 상당히 어렵습니다.
또 우리 인간은 내가 스스로 하나님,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느끼지 못하면 나 스스로 내가 했다, 내가 완성시켰다라고 하는 그 자만감과 이 자만심을 어, 어, 경계하지 않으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올바르게 설 수가 없는 존재들인 것입니다. 분명히 하나님이 행하시고 하나님이 주시지만 그 안에는 하나님에 대한 영광보다 내가 해냈다라고 하는 어떤 성취욕, 그리고 내가 할 수 있다라고 하는 자만감이 늘 도사리고 있다는 것을 절대 잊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첫 번째로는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는 것이고, 그래, 그래, 그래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는지를 늘 점검하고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고, 두 번째는 말씀을 통해서 무엇을 원하시는지를 늘 구분 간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매일매일 나 잘난 맛에 살다가 자만하고 교만하여 주님이 무엇을 원하시는지도 모른 채 이 땅을 살아가다 멸망하게 되어집니다. 이것이 바로 죄인들이 갖고 있는 습성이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없으면 항상 죄악의 길에 빠져들고 맙니다. 왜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가 중요한가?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하나님으로 시작해서 하나님으로 마무리되어지는 이 사건, 이 역사들을 늘 우리들이 인정하고 주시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역사의 주관자십니다. 그래서 역사의 시작을 알리시고 역사의 끝을 알리십니다. 그러면 처음과 끝에만 관심이 있느냐? 아닙니다. 하나님은 과정 가운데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 사실을 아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꾸 이거 내가 한 거야, 이거 내가 이룰 수 있는 거야 라고 거만 자만하기 시작하면 하나님의 은혜는 없어도 괜찮아. 나 저번에도 잘 해왔어. 나 저번에도 잘했어 라고 하는 그런 자만 가운데 빠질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정리하면 이와 같습니다. 은혜를 간구하는 자는 겸손합니다. 은혜를 간구하지 않는 자는 자만해집니다. 오늘 성경 속에도 이스라엘의 왕 어, 여호아스의 아들 요아스 제이 년에 유다의 왕 요아스의 아들 아마샤가 왕이 됐다라고 성경 기록합니다. 유다의 왕 아마샤, 아마샤. 오늘 이 아마샤의 일을 통해서 그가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지 않고 이전에 내가 이렇게 했었어, 나 내가 스스로 이룬 거야 라고 하는 그런 자만함 때문에 그가 얼마나 어리석은 일을 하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좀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아마샤가 유다의 왕이 되어졌습니다. 유다의 왕이 되, 되, 되어지고 나자 어, 그의 소개를 성경은 이렇게 합니다. 이 절, 그가 왕 된 때 나이, 나이 이십오 세라 예루살렘에서 이십구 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 이름은 여호앗단이요 예루살렘 사람이더라. 아마샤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으나 그의 조상 다윗과는 같지 아니하였으며 그의 아버지 요아스가 행한 대로 다 행하였어도. 여러분, 오늘 이 아마샤에 대한 평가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처럼 하지만 여호와 보시기에는 정직하게 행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의 조상 다윗과 같지는 아니했다. 어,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죠. 왕에 대한 평가는 딱 두 가지로 나눠진다. 첫 번째, 여로보암의 길로 가느냐 아니면 다윗의 길로 가느냐. 여로보암의 길로 가는 것은 하나님 뜻이 아니라 내 뜻 따라가는 자고, 다윗의 길로 가는 자들은 내 뜻 아니라 하나님 뜻 따라가는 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아마샤에 대한 평가는 이와 같습니다. 여호와 보시기에는 정직히 해가는 것 같았습니다. 그러나 다윗의 길로 가지는 않았어요. 그의 아버지 요아스가 행한 대로 다 행하였다라는 것입니다. 그 특징이 무엇이었습니까? 사 절, 오직 산당을 제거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여전히 산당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였더라. 뭐를 부시지 않았다? 산당을 부시지 않았다. 산당을 부시지 않았다는 것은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을 예배해야 하는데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하는 태도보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습성보다 하나님을 저버리고 오히려 우상을 섬기는 일, 그것을 그대로 내버려 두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편으로는 율법도 지키는 것 같고 하나님 보시기에 기뻐하시는 일도 행하는 것 같지만, 그러나 그의 근간, 그 중심에 하나님을 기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보다는 오히려 사람들에게 칭찬받으려고 사람들에게 편리와 평안을 그대로 내버려 두는 왕의 형태의 모습을 그대로 두었다는 거예요. 그것이 무엇입니까? 우상을 섬기도록 그대로 내버려 두었다는 것입니다. 왕으로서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된 대로 그 말씀을 본인이 지키고 있다면, 본인도 행하고 있다면, 그의 근간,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야 하는 그 이유, 그리고 그의 그 동력, 이것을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하나님 앞에 제사해야 하는데 오히려 그들은 우상을 섬기는 일도 지속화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율법에서 가장 중요한 첫 번째 계명부터 네 번째 계명, 이 십 계명은 하나님께서 우리와의 관계를 이야기하신 내용입니다. 너 나 외에 다른 신 섬기지 마라. 안식일 기념하여 거룩하게 지켜라. 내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여러분, 하나님의, 하나님의 형상을 어떤 모습으로도 만들지 말라. 이 네 가지의 이 계명은 하나님께서 우리와의 관계를 정리하신 내용이에요. 그 안에 하나님을 예배해야 하는 이유가 명확하게 기록이 되어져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유일한 하나님이시고 유일하신 신이시기 때문에 오직 그분 이외에는 그 어느 곳에도 절하거나 제사하거나 예배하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 안에 다 정리가 된 거예요. 그런데 오늘 이 아마샤는 그 율법에 기록되어 있는 그 말씀을 무시해도 한참 무시한 것입니다. 오히려 사람들이 신당 앞에서 우상을 섬기는 일은 버젓이 놔둔 것이죠. 하나님 기뻐하지 않는 행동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 절에 보세요. 나라가 그의 손에 굳게 섬에 그의 부왕을 죽인 신복들은 죽였으나 왕을 죽인 자의 자녀들은 죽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모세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함이더라. 그의 부왕을 죽인 자들은 죽였지만 오히려 그의 어, 자녀들은 죽이지 않, 왕을 죽인 자의 자녀들은 죽이지 않았다. 이건 또 왜 이렇게 했는가? 율법을 또 지켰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도 섬기고 세상이 말하는 세상의 것도 따라가는 거예요. 혼합주의죠. 혼합주의. 이렇게 따라가다 보면 어떻게 됩니까? 그의 마음 가운데 은혜가 없어요. 하나님을 향한 은혜가 없어요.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도 섬기고 세상 사람들의 말도 듣고 그러면 모든 것이 다 평화로울 것 같고 모든 것이 다 괜찮은 것처럼 보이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그 안에 뭐가 없다고요? 은혜가 없습니다. 은혜가 없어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말씀을 통해서 나는 하나님 쪽도 지켰어. 세상 사람들의 말을 들으면서 그들에게 우상을 섬기는, 나는 세상 사람들과도 관계를 잘했어. 관계는 좋지만 관계 좋다 그래서 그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 세상 사람들에게 든 세상 사람들처럼 하나님 앞에서는 하나님의, 하나님의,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처럼 이것도 저것도 아닌 중간지대의 상태. 여러분, 아무것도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도 아니고 세상 사람들의 말을 들어주는 척하면서 여러분, 이거 이렇게 신앙생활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가 율법에 기록된 대로 어떻게 했대요? 여호와의 명령에 이르시기를 자녀로 말미암아 아버지를 죽이지 말 것이요 아버지로 말미암아 자녀를 죽이지 말 것이라. 오직 사람 사람마다 자기의 죄로 말미암아 죽을 것이라 하였더라. 율법엔 기록되어져 있는 거예요. 그의 아버지 때문에 그 아들을 죽이지 말고 그의 아들 때문에 그 아버지 죽이지 마라. 사람은 자기의 죄를 감당하는 것이다. 자기의 죄를. 자기의 죄. 그 사람이 그 죄 지었으면 그것 때문에 그 사람을 멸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을 통해서 이 율법을 통해서 아마샤가 그러한 일들은 지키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한 일들은. 이거 완전히 반쪽짜리 신앙생활 아닙니까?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 난 기록된 대로. 세상 사람들하고 그래, 나는 너희들과 관계는 그래도 세워나갈게. 여러분, 이 얼마나 무시무시한 일입니까? 이런 아마샤의 왕, 왕의 형태는 어, 이 아마샤가 얼마만큼 거만해지는지 이 부분을 통해 나옵니다. 십, 아, 칠 절 말씀. 아마샤가 소금 골짜기에서 에돔 사람 만 명을 죽이고 또 전쟁을 하여 셀라를 취하고 이름을 욕드엘이라 하였더니 오늘까지 그러하니라. 아마샤가 소금골에서 전쟁을 했어요. 에돔 사람 만 명을 죽이고 또 전쟁을 하여 셀라를 취했다라는 거예요. 에돔 지역을 그가 어느 정도 장악했어요. 그러고 나니까 그 안에 뭐가 옵니까? 이제 이 자만함이 생기기 시작하는 겁니다. 자, 왜 자만함이 생긴다고요? 은혜가 없으면 자만함이 생긴다. 하나님께서 주셨던 은혜, 하나님을 갈망하는 은혜가 온전하지 않으면 여러분 자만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 하나님 쪽도 조금, 세상 것도 조금. 그러다 보니까 역시 나는 관계의 신이야. 나는 뭐든지 다 잘해. 여러분, 이것은 욕심이에요. 이것은 자만함에, 자만함이 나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나처럼만 관계 맺으라 그래. 하나님과도 이 정도는 관계 맺어도 되잖아. 세상 사람하고는 이 정도는 해도 괜찮잖아. 그래야 내 입지가 좋아지지. 그래야 내가 뭘 하든 괜찮지. 그러는 가운데 요람 지역을 조금 이기게, 에돔 지역을 에돔 사람을 만 명을 쳐서 그 지역을 조금 얻게 되어진 거예요. 여러분, 이 사건이 그에게 얼마만큼 자만함을 불러오는가. 그 다음 구절 팔 절 보세요. 아마샤가 예후의 손자 요아스의 아들 이스라엘의 왕 요아스에게 사자를 보내어 이르되 오라 우리가 서로 대면하자 한지라. 쉽게 말하면 이것입니다. 아마샤가 요, 어, 아마샤가 이스라엘 왕 요아스, 북이스라엘 왕 요아스에게 얘기한 거예요. 우리 한번 힘겨루기 한번 해볼래? 쉽게 말하면 싸움을 요청한 것입니다. 싸움을. 왜요? 이 에돔 지역을 차지하면서 에돔 지역과의 전쟁에서 어, 전투에서 승리하면서 그의 마음 가운데 자만함이 올라온 거예요. 여러분, 전쟁의 주관자는 누구십니까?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여호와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이 전쟁의 주관자신데 전쟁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지 않고 자신의 자만함, 이 자만함이 자신의 상태를 완전히 무너뜨린 거예요.
그래서 그가 이 요아스의, 어, 요아스와 이 대면할 것을 요구합니다. 이스라엘 구 절부터 이스라엘 왕 요아스가 유다의 왕 아마샤에게 사람을 보내 이르되 레바논 가시나무가 레바논 백향목에게 전갈을 보내어 이르기를 내 말을 내 아들에게 주어 아내로 삼게 하라 하였더니 레바논 들짐승이 지나가다가 그 가시나무를 짓밟았느니라. 뭐 한 거예요? 조용히 해, 가만히 있어. 그에게 얘기한 거예요. 그런 말 함부로 하지 말아라. 너가 지금 에돔을 쳐서 조금 우쭐해졌다고 지금 그러는 것 같은데 너 그러다가 큰 코 다친다. 지금 이 요아스가 한마디 한 거예요. 보십시오. 십 절. 네가 에돔을 쳐서 파였으므로 마음이 교만해졌으니 스스로 영광을 삼아 왕궁이나 네 집으로 돌아가라. 어찌하여 화를 자초하여 너와 유다가 함께 망하고자 하느냐 하나. 그죠? 그러니까 지금 요아스는 너 흥분했으니까 흥분 가라앉혀. 알았어. 너 에돔 지역 친 거 그래 잘했어. 그 정도 한 거 잘한 거야. 근데 너 지금 그것 때문에 나한테 도전장을 내미는데 너 그러다 큰 코 다친다. 그냥 그냥 조용히 있어. 이렇게 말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어, 아마샤도 그 이야기를 듣고 어떻게 될까요? 가만히 있으면 되는데 그 이야기를 제대로 듣지 않고 오히려 씩씩거리기 시작합니다. 십일 절 아마샤가 듣지 아니하므로 이스라엘 왕 요아스가 올라와서 그와 유다, 유다의 왕 아마샤가 유다의 벧세메스에서 대만하여, 대면하였더니, 아마샤가 듣지 않고 씩씩거리고 있으니까 요아스가 가서 그래 한번 내가 너 만나줄게 하고 둘이 대면, 대면했다라고 하는 것은 이제는 전쟁의 서막을 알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만하니까 어떻게 돼요? 자기에 대한 충분한 객관, 객관성이 사라지는 거예요. 객관성이 사라지니까 어떻게 됩니까? 나를 올바르게 보지 못하는 것입니다. 나를 지속적으로 정당화시키는 거예요. 나 봐, 내가 하니까 잘 되잖아. 이 정도만 하면 돼. 하나님 요만큼만, 하나님의 율법 요만큼 지켜가면 되고 사람들의, 사람들의 환경도 요만큼 만들어주면 돼. 여러분, 정치로 하나님의 은혜를 알아갈 수 없다는 것은 바로 이와 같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하나님의 말씀을 백 퍼센트 따라갈 때 알 수 있지, 관계성을 잘한다 그래서, 정치를 잘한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알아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철저히 우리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어떻게 된다? 자만하게 된다. 나에 대한 객관적 평가가 무뎌지게 된다. 나 자신을 계속해서 정당화시켜가기 시작합니다. 나 자신에 대한 객관성이 사라지고 나 자신을 정당화시키는 거예요. 하나님이 분명히 아니라 그러셨는데도 불구하고 이 정도는 괜찮아, 이 정도는 괜찮아. 결국 유다의 유다 어, 유다의 왕 어, 저기 유, 아마샤는 어떻게 됩니까? 결국 이스라엘의 왕 요아스에게 패하고 맙니다. 진 거예요, 전쟁에서.
여러분, 그의 자만함이 결국 자신의 나라, 자신의 어, 상태를 완전히 멸망시켰더라. 이것이 오늘 성경의 이야기인 것입니다. 그냥 멸망만 당했나요? 십삼 절 이스라엘 왕 요아스가 벧세메스와 벧세메스에서 아하시야의 손자 요아스의 아들 유다 왕 아마샤를 사로잡고 예루살렘에 이르러 예루살렘 성벽 에브라임 문에서부터 성 모퉁이 문까지 사백 규빗을 헐었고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 곳간에 있는 금은과 모든 기병을 탈취하고 또 사람을 볼모로 잡아 사마리아로 돌아갔다. 지금 어떻게 된 거예요? 완전히 쑥대밭 됐다는 거예요. 여호와의 성전에 있는 금은까지 그냥 싹 다 탈취해가고 에브라임 성전 저기서부터 어 어디입니까? 문에서부터 성모퉁이까지 다 헐어버리고 사람들은 포로로 잡아가고 볼모로 잡아가고, 그러니까 자기의 자만함 믿고 어, 우쭐대다가 결국 무너졌다 그 말입니다. 우리는 자만하면 안 됩니다. 늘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 우리가 여기까지 올 수 없었다. 하나님과의 관계 요만큼, 세상과의 관계 요만큼, 그래서도 안 되는 것입니다. 철저히 하나님 마음을 알아가는 자들이 되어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기록된 말씀대로, 말씀이 이렇게 기록되어 있으면 그 말씀대로 따라가는 삶을 고수하고 지켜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오늘 아마샤의 형태처럼 보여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저와 여러분들의 오늘의 하루가 하나님 것 조금, 세상 것 조금 관계성을 유지함으로써 자만해지는 것이 아니라 철저히 말씀 중심, 하나님의 뜻을 따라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어 주의 영광 나타내는 저와 여러분들의 오늘 하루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어느 정도는 괜찮겠지가 아니라 철저히 주님 말씀 중심 중심, 말씀 중심으로 신앙생활하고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말씀하시면 그 말씀대로 순종하는 자 되게 하시고, 세상의 것을 조금, 하나님 말씀을 조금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철저히 말씀 백 퍼센트 순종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주님의 은혜를 간구하는 자 되게 하시고, 은혜를 간구하는 자로서 자만하지 않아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는 믿음의 사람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승리케 하실 줄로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세요.